반갑습니다. 임장왕입니다. 검단 호반써밋 3차 후분양이 곧 이뤄질 것 같은데 지금 들리는 가격 소문이라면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정도에 한다는 예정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거 관심 갖고 보고 있는데 한번 보죠. 자, 이곳이 어디냐면요. AB 13블럭이고 지금 세대수가 약 905세대입니다. 84, 34평하고 97이면 이게 한 37평 정도 된다 그래요. 34평과 37평이고 이게 사전 청약을 했던 단지이고 지금 후분양 단지입니다. 그래서 후분양으로 약 뭐 인터넷에 의하면 한 300가구 정도 이상 정도 나온다 이런데 가격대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위치부터 먼저 볼게요. 위치는 아라역이죠. 아라역 오른편에 있습니다. 이 AB 13블럭이라는 곳이 아라역에서 바로 윗블럭에 있고 그 위에는 이편한이 있고요. 그 옆에는 모아엘가, 그리고 이게 롯데 넥스티엘이죠. 롯데캐슬. 그리고 역과의 거리는 뭐 초역세권은 아닙니다만 가깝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걸어가서 갈 수 있는 한 10분 이내면 충분히 가지 않을까. 7, 8분에서 10분 정도. 그래서 멀지 않습니다. 다만 학교가 위에 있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니면 초등학교 밑에 이렇게 있어서 초등학교 거리가 좀 먼 것만 흠이고 나머지는 가격 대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조감도인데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 수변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계양천이죠. 계양천이고 여 밑으로 해서 이 바로 위는 이제 김포 땅이 되고 여기가 유현 사거리입니다. 유현 사거리고 이 도로가 원래는 올해 12월에 개통이 돼야 되는데 이게 3개월 정도 지나서 아라계양로죠. 아라계양로가 내년 3월이니까 이거 입주할 때는 이 아라계양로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여기 라이브 임장을 갔었는데 여기 횡단보도가 있더라고요. 이 부분이 조금 건너가는데 불편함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걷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이렇게 가서 이 도로로 횡단보도로 건너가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도로 접근성은 굉장히 좋고, 근데 이제 또 단점이면 도로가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좋지 못할 수도 있는데 여기 그 방음벽 시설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방음벽 시설 되어 있고 또 북쪽이다 보니까 이쪽을 바라보진 않아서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소음 영향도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 이쪽의 향을 보고 있으니까. 그리고 천과도 굉장히 가까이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보니까 지금 견본주택이 기존 풍무 호반에서 이용했던 곳을 그대로 한다고 합니다. 김포에서. 저도 여기 갔다 왔는데 이곳에 청약도 넣었었는데 그곳에서 그대로 또 하나 봐요. 300세대 이상 물량이 예상되고, 자, 분양가가 중요한데 5억 중반이라고 합니다. 5억 중반.
5억 중반이고 이건 후분양이기 때문에 내년 5월에 입주합니다. 5월. 그래서 이제 금액은 바로 준비가 돼야 되죠. 바로 준비가 돼야 되지만 5억 중반이면 가격이 지금 제가 분양 그 소식을 굉장히 많이 전해드리고 있는데 이거 바로 한 1억 정도 가까이는 갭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검단 21세기 부동산 유튜브에서 좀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제 이게 최근에 찍은 사진 같아서, 자, 지금 다 지었죠. 보시면 다 지어졌습니다. 후분양이고 여기가 도로 아라계양로 이렇게 꺾어져서 나가는 서울 쪽으로 나가는 아라계양로고, 자, 여기가 이제 계양천이죠. 계양천. 바로 계양천 공원과 또 맞닿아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정도에는 이 공원길이 김포하고도 연결하는 계획이 있죠. 원래 이것도 빨리 돼야 되는데 예산이 내년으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빠르게 지금 입주할 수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5억 중반이면 뭐 이거는 완전 해자 같습니다. 자, 위치가 이곳이고, 자, 여기 보시면 예전에 이 집 앞에 분양한 게 5억 6천이고, 여기도 모아 엘가가 지금 현재 24평이 5억 6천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34평이 하고 만약에 갔다면 모아 엘가가 역하고 더 가까우니까 더 입지적으로는 좋죠. 입지적으로는 좋으나 세대수 이런 거 따져보면은 여기가 여기보다는 가격은 조금 떨어지겠지만, 그래서 34평이 5.6억이면 뭐 예를 들면 5억 중반대라고 하면 충분히 1억 이상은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다음 주 정도 11월 말 정도에 한다고 하니까 저도 눈여겨보고 여기에 34평에 넣어볼 생각인데, 이게 저는 무주택자가 아니다 보니까 뭐 가능성은 거의 없겠죠. 어쨌든 여기도 청약을 넣어볼 생각입니다. 자, 이게 제가 계속 분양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김포시 지난번에 김포시만 한번 볼게요. 풍무 역세권 호반 서밋이 7억 860이었는데 이것도 성공했죠. 성공했고, 자, 푸르지오 더 마크, 여기도 이제 풍무 역세권에서 이게 대장 역할을 할 것 같은데 이게 7억 1000인데 이것도 성공. 푸르지오 수자인 그라센트, 이건 여기서 조금 더 멀긴 한데 7억 650, 이것도 성공했습니다. 이것도 다 세 개 다 지금 어느 정도 분양이 성공했고 지금 뭐 계약을 진행하고 있는 찰나인데, 검단 호반써밋 3차가 5억 뭐 중반에서 후반 이렇게 나온다면, 5억 중반 정도 후반 나온다면 뭐 1억은 일단 상승할 수 있다. 충분히 사자마자 당첨만 되자마자 1억 정도는 훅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좋은 물건 같습니다. 자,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